초등학교 교장이었던 아나는 직장인 안드레시안과 결혼을 하게 됩니다. 다섯 번 유산 끝에 기적처럼 찾아온 아들 안드레시안 주니어 피키는 아나에게 있어서 세상에 둘도 없는 가장 큰 행복이었습니다. 아들 안드레시안 주니어 피키는 평소 과자 만드는 것을 좋아하고 자연과 동물을 사랑하는 착한 아이였습니다. 사랑하는 남편과 그리고 너무나 소중한 아들 피키. 아나는 하루하루가 감사하고 행복한 일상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행복은 그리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남편 안드레시안은 가족들에게 폭력을 휘두르기 시작했습니다. 도박과 약에 빠져 살고 직장인인 줄만 알았던 그는 사실 무직자였습니다. 안드레시안은 무려 사 년간 직장인 행세를 하며 아내를 속여왔고 이를 알게 된 아내는 이혼을 결심하게 됩니다. 아나는 이혼 소송 중에 단독 양육권 주장과 안드레시안에게 접근금지 신청을 했습니다. 결국 아내의 이혼 요구로 이혼을 진행 중이며 각자 살게 되었습니다. 아내의 이혼 요구에 분노한 안드레시안은 아나에게 고통을 주기 위해 복수를 계획합니다. 두 사람은 번갈아가며 아들을 돌보고 있었고 사건이 일어났을 무렵에는 피키는 공동 양육권에 따라 아빠와 지내고 있었습니다. 사월 이십이일은 아들을 아내 아나에게 보내는 날이기 때문에 사월 이십일 안드레시안은 피키와 함께 미국 캘리포니아에 있는 디즈니랜드에 놀러갔습니다. 아들 피키는 행복하고 들뜬 마음으로 아빠를 따라갔습니다. 이천십칠 년 사월 이십이일 아들이 도착해야 될 시간이 되고 아나는 초조한 심정으로 아들 피키와 안드레시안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몇 시간 지나도 아들과 안드레시안이 약속 장소에 나타나지 않았고 심지어 아빠 안드레시안의 핸드폰은 전원이 꺼져 있었기 때문에 엄마 아나의 속이 점점 타들어갔습니다. 기다리다 지친 아나는 결국 경찰에 신고를 했고 경찰은 디즈니랜드에서 약 육십오 킬로미터 떨어진 해서디나의 한 공원에서 차량 안에서 수면제를 복용하고 의식을 잃은 아빠 안드레시안을 발견하게 됩니다. 거기다 그의 차량 내부와 외부에는 휘발유가 뿌려져 있었으며 경찰은 그가 자살 시도를 한 것으로 추정하게 됩니다. 그런데 같이 있어야 될 아들 피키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경찰은 안드레시안을 아동납치 혐의 용의자로 체포해 사건 경위를 조사하기 시작합니다. 안드레시안과 아들은 디즈니랜드에서 나온 뒤 약 이백삼십 킬로미터가량 떨어진 산타바바라의 카추마우스로 데리고 갔다고 진술합니다.
하지만 그때 이후로 아무런 기억이 없고 아들이 어디로 사라졌는지 모른다며 자신의 무죄를 주장했습니다. 안드레시안의 진술을 토대로 대대적인 수색 작업이 이루어졌습니다. 수백 명의 구조 요원이 투입되었고 헬기까지 동원되었지만 아들 피키의 흔적은 어디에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결국 안드레시안은 증거 불충분으로 풀려나게 됩니다. 석방 이후 안드레시안은 보호관찰을 받고 있었고 그를 모니터하던 형사들은 피키가 실종되기 전 안드레시안이 인터넷으로 산타바바라의 황야를 검색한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그가 범죄인 인도 조약이 없는 국가에 비자 신청을 한 기록까지 발견되면서 이천십칠 년 유월 이십삼 일 안드레시안은 또 한 번 체포됩니다. 그는 경찰에 나의 행동을 후회한다. 깊이 반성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안드레시안은 자신의 청문회에서 농담을 하며 웃음을 보이기도 하였습니다. 아나는 실종된 피키를 찾기 위해 거주하고 있던 로스앤젤레스 전역에 전단지를 배포하며 아들이 돌아오기만을 간절히 바라고 또 바랬습니다. 이천십칠 년 유월 삼십 일 캘리포니아 카츠마강에서 아들의 시신이 발견됩니다. 시신은 심하게 부패되어 있었기 때문에 디엔에이 검사를 통해 신원을 파악하게 되는데 피키의 신원으로 확인됩니다. 이천십칠 년 사월 이십 일 안드레시안은 피키를 데리고 디즈니랜드에 방문한 다음 카추마우스로 넘어가 자신의 차 안에서 아동용 자켓으로 피키를 질식사시킵니다. 이후 안드레시안은 카추마우스에서 약 삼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피키의 시신을 숨긴 뒤 로스앤젤레스에서 벗어나 라스베가스로 향하면서 그는 염색을 하고 외모의 변화를 둘 뿐 아니라 스카이다이빙이나 그곳에서 열리는 공연을 즐겼고 심지어 매춘부까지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범죄인 인도 조약이 없는 국가에 도망갈 계획까지 세우기도 했습니다. 안드레시안은 일 급 살인 혐의를 인정받아 징역 이십오 년을 선고받았습니다. 눈에 넣어도 안 아플 아들을 잃은 아나는 이후 자신 아들 이름을 딴 피키 법안을 추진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아동학대와 가정폭력 등을 정확하게 조사하고 판결에 반영하도록 하는 법을 많은 사람들의 노력 끝에 입법화되었습니다. 아나는 시의회에서 떨리는 목소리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피키는 나의 큰 행복이었지만 지금은 나의 가장 큰 슬픔이 되었다. 다시는 품에 안아볼 수도 만질 수도 없는 엄마의 고통을 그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을 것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